안녕하세요. 용이와 친구들입니다.
아, 배고파.
아, 카피야, 내가 마트 갔다 올게.
알겠죠?
우와, 밀웜이다. 빨리 집 가서 카피한테 먹여야지. 카피야, 맘마 왔다.
우와. 맛있겠다. 빨리 먹을 거야.
알겠어. 조금만 기다려. 우와, 징그러워. 어떡해? 으악. 으억, 너무 끔찍해. 울 것만 같아. 자, 일단 먹자.
웅. 들어간다. 량이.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. 아, 배야. 응. 야, 시원하다. 또 줘.
알겠어. 자, 먹어. 들어간다.
앙, 맛있어. 응. 와, 시원해. 또 줘.
응, 그만.
힝. 몰래 먹어야지. 아느느노? 들어간다. 으악, 내 배가. 아, 배 아파. 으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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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앙. 으앙.
아이고 잔자. 꽤 많이 먹어가지곤.
음은 아빠.